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빙플랜드 개발자 이순범입니다. 자, 오늘은 에빙플랜드 활용 큐 앤 에이에서 그 백 일 제품과 백팔십 일 제품을 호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상세 페이지에 설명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올리신 분이 있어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팔십 일 제품을 사용하다가 너무 무겁고 해서 만약에 백 일 제품으로 만약에 여러분이 옮기셨으면, 만약에 백 일 제품 이제 첫 페이지, 미들 페이지 일, 이겠죠, 그죠? 자, 그러시면, 어, 백 일 제품하고 백팔십 제품이 이제 팔십 차이가 나니까요. R 속에 한번 미들 페이지 수가 이제 백, 팔십 차이 나니까, 어, 요 각각에다가 전책자입니다. 앞에 이제 나중에 요, 어, 당책자 필요 없고요. 전책자에만 각각의 요 지시하는 값에다가 팔십을 더하시면 됩니다. 결국 얘는 백팔십이 되는 것이고, 백칠십팔, 백칠십사 이렇게 되겠죠, 그죠? 뭐 여기는 이제 뭐 되겠습니까? 이제 팔십을 더하면은 백칠십구, 그죠? 어, 백칠십구. 그 다음에는 백칠십오 이런 식으로 각 팔십팔, 아, 팔십을 더하시면, 어, 백팔십 일에 자, 여러분이 공부했던 걸 적어놓은 것을 여러분이 백 일 제품으로 이어서 사용할 때, 아, 전책자, 아, 미들 페이지 찾아가실 때 팔십을 더하셔서 그 전체, 아, 백팔십짜리 플래너의 미들 페이지를, 예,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책자는 이렇게 일, 이, 미들 페이지 일, 이 지나서 뭐 삼, 사, 오, 육 쭉 가시다 보시면 이제 점점점 줍니다. 이렇게 다섯 개, 아, 다섯 개, 아, 몇 개냐, 여섯 개에서 다섯 개로, 다섯 개에서 네 개로, 또 네 개에서 아, 여러분 팔만 가더라도 삼으로 세 개로 줄죠, 그죠? 쭉 가다 보시면 세 개, 뭐 두 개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아, 삼십 일, 삼십일 일 지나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하나만 있겠죠, 그죠? 그래서 육십 일까지. 그래서 이제 전책자는 여러분이 어차피 육십 일 후 복습까지 되어 있으니까 육십까지만 있겠죠, 그죠? 육십까지. 계속 하나만 있다가 육십까지 계속 하나만 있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신경 쓸 거 없이 그냥 당책자만 보시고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반대로 여러분이 백 일을 사용하다가 백팔십을 사용하게 되면 반대니까요, 그죠? 어, 여기서 이제 그때는 이제 전책자, 전책자 미들 페이지에서 이번에는 팔십을 더하는 것이 아니고 팔십을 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팔십 빼게 되면은 백, 구십팔, 구십사, 뭐 팔십육 이런 게 되겠죠. 그죠? 이 각각의 백, 그 다음에 구십팔, 구십사, 팔십육 뭐 이러한 값을 갖다가 아, 전, 전에 썼던 아, 백 일, 백 일용 그 플래너, 에빙플랜드 플래너 그 미들 페이지를 찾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삼십 일 정도, 어, 삼십 일 후 복습까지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작업을, 어, 사용하신 후 한 달 삼십 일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제 육십 일까지 복습하시는 분들은, 어, 나중에 가시면 이제 삼십일 일 이후는 이렇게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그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요 각각 여기에서 팔십을 빼서 또는 반대일 경우는 팔십을 더해서 여러분이 전책자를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고 다음 큐 앤 에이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